반갑습니다. 잘 계셨어요? 자, 지난주에는 시월이 어느 멋진 날을 공부했고요. 자, 오늘은 구름 같은 인생을 공부해 볼까 합니다. 자, 그래서 저도 분위기 좀 어, 다르게 잡아보려고 머리도 싹둑 자르고 <laughs> 지금 어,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자, 모든 세상 만사 마음 먹기 나름이라 그러니까 오늘은 즐거운 마음으로 구름 같은 인생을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로우 고고고요. 어, 노래를 이렇게 좀 스무스하게 넘어가면 좋겠죠. 똑똑 떨어지지 않게. 어, 노래가 보면 구름 같은 내 인생 바람이 부는 대로 흘러가네, 이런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이 노래를 어, 이자연 가수님이 불렀는데 찰랑찰랑 이 노래도 이 가수님의 노래죠. 그리고 당신의 의미, 또 망각의 세월, 뭐 아름다운 사랑인데 여자는 눈물인가 봐, 여자는 눈물인가 봐, 이런 노래. 자, 우리가 좀 어, 가요반지 가면은 가끔씩 많이 들어보는 그런 노래입니다. 자, 전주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도, 솔, 도, 레, 미, 솔, 라, 미, 레, 도, 레, 도, 미, 레, 도, 시, 솔, 미, 파, 솔, 도 이렇게 왔습니다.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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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이런 느낌으로 좀 계속 분위기를 좀 잡아 나가야 되겠네요. 자, 제가 A키를 잡았습니다. 자, 전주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전주가 여기까지 하고, 그러고 나니까 또 팔 분음표 쉬고 십육 분음표를 뒤로 줘야 되네요. 어디로? 자, 이렇게 왔습니다. 쿵솔솔 도 솔 도 레 미 미솔 라 도라 솔 미 미 미 레 미 레 도라 솔 라 레 도. 자, 이 부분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노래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세 박자 쉬고 또 다시 솔솔도 되돌아갑니다. 자, 돌아가서 이 번으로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를 네 박 해주고 나서 이 번 넘어와서 세 박을 쉬주고 쉬어주고 도, 도, 라, 도, 솔, 라, 도, 도, 라, 솔, 미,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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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도, 솔, 랄라, 도, 라, 도, 미, 레. 자, 이렇게 치고 왔네요. 자, 이 부분에 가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이자연 가수님 노래하는 거 보면은 레를 그대로 어, 아니야 그대로 막 계속 빼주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하모니카 마음껏 이렇게 좀 마셔주면은 소리가 싹 뻗어지겠죠. 그리고 나서 보면은 이제 고음 들어갔네요. 민미레 도라 렐레 도라 솔 도레미 솔 도라 솔 미레. 자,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왔습니다. 그러면 어디부터 하나 가면 도도라도 솔부터 해서 지금 이 부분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쿵 솔솔 도 솔 도 레 미 미 솔 라 도 라 솔 미 미 미 레 미 레 도 라 솔 라 레 도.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 부분에 가보겠습니다. 자, 도가 다섯 바 끝나고 나서 어, 삼이 따름에 쿵시도 레미파가 있습니다. 요거를 도를 그대로 어, 두 마디를 잡아주고 그 솔, 솔, 라, 미로 넘어가셔도 되고, 자, 하셔도 됩니다. 자, 보면 악보에 있으니까 한번 봅니다. 도, 하나, 둘, 쿵시도 레미파 솔, 솔, 라, 미, 솔, 미, 레, 도, 라, 도, 미, 레, 미, 솔, 라, 라, 도, 솔, 쿵, 레, 미, 파, 파, 솔, 미, 파, 미, 레, 레, 미, 파, 피, 라, 미, 도, 솔, 미, 파, 도, 세, 파, 미, 도가 있어요. 자, 그래서 도, 솔, 미, 파 하고도 그냥 쉬었다 들어가셔도 되고 할 수 있으면 하셔도 되고, 자, 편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도 한 박을 물고 도, 도, 자, 세뇨로 돌아가야 됩니다. 자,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코다로 넘어왔습니다. 코다로 라, 솔, 라, 레, 도. 자, 마지막 줄로 넘어왔어요. 그리고 도, 미, 솔, 라, 라, 솔, 라 하고 고음 네, 세 박자 봐주고 라, 레, 도. 자, 라, 레, 도 넘어가겠죠. 자, 그 부분에 가보겠습니다. 자, 하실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러면 어, 처음부터 해서 되돌이 해서 마지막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들어가 봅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노래 부분에 도, 되돌이까지 끝이 났습니다. 어, 조금 감정 처리하기가 조금 어렵다는 느낌은 옵니다. 해보면. 근데 노래를 우리가 많이 들었던 노래니까 구름 같은 내 인생 바람이 부는 대로 흘러가네. 자, 노래 많이 들으시고 어, 공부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악보를 가지고 또 설명을 해놨고요. 자, 여러 가지 좀 준비를 해서 서로 어, 구름 같은 인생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어렵다 싶어도 어, 몇 번만 또 같이 해보면은 풀 수 있으니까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자, 구름 같은 인생을 계명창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가 두 박 반이 왔습니다. 도, 솔, 도, 솔, 도, 레, 미, 솔, 라, 미, 레, 도, 레, 도, 미, 레, 도, 시, 솔, 미, 파, 솔, 도. 자, 전주 끝이 났죠. 그리고 나면 솔, 솔, 도 뒤로 주겠습니다. 쿵, 솔, 솔, 쿵, 솔, 솔, 도, 솔, 도, 레, 미, 미, 솔, 라, 도, 라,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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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레, 도, 라, 솔, 라, 레, 하고 나서 세 박 쉬고 다시 돌아갑니다. 쿵 솔 솔 도 솔 도 레 미 미 솔 라 도 라 솔 미 미 미 레 미 레 도 라 솔 라 레 도. 자, 네 박 해주고 이 번으로 넘어와서 세 박 쉬고 도도 넘어갈게요. 자, 넘어왔습니다. 도, 도, 라, 도, 솔, 라, 도, 도, 라, 솔, 미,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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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도, 솔. 자, 그리고 꽝, 총깡 넣습니다. 랄라, 랄라, 자, 랄라, 도라, 도미. 자까지 왔죠. 자, 그리고 목이 안 올라갔어. 자, 내려서 해보겠습니다. 랄라, 도라, 도미레, 민미레, 도라, 렐레, 도라, 솔, 도레미, 솔, 도라, 솔, 미레. 자, 가장 클라이막스였어요. 자, 이제 다시 올려서 솔, 솔, 도, 솔, 도, 레, 미, 미, 솔, 라, 도, 라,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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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레, 도, 라, 솔, 라, 레, 도 왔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여섯 박 오고요. 어시도 레미파. 자, 요걸 해주셔도 되고 도를 그대로 박자를 다 잡아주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기부터 들어가 볼게요. 간주죠. 솔, 솔, 라, 미, 솔, 미, 레, 도, 라, 도, 미, 레, 콩, 미, 솔, 라, 라, 도, 솔, 레, 미, 파, 파, 솔, 미, 파, 미, 레, 레, 미, 파, 파, 피, 라, 미. 자, 이리 왔네요. 그리고 나면 어, 도, 솔, 미, 파 하고 도, 세, 파, 미. 자, 이렇게 왔습니다. 자, 할 수 있으면 하시고 아니면 요는 그대로 미를 잡아주시면서 가십시오. 그러면 도를 잡아주고 아가 왔어요. 자, 여기 보면 아가 왔죠. 노래 가사가 들어왔습니다. 도 하시고 자, 세뇨로 돌아왔습니다. 도, 도, 자, 세면, 세뇨 여기 왔죠. 도, 도, 라, 도, 솔, 라, 도, 도, 라, 솔, 미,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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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도, 솔. 깡총 박자 있다 그래, 총깡 박자 있다 그랬어요. 여기에. 자, 랄라, 자, 내리겠습니다. 목소리를. 랄라, 도, 라, 도, 미, 레, 자, 여기 부분에 자, 바이브레이션 해주시면 좋겠죠. 미미레 도라 렐레 도라 솔 도레미 솔 도라 솔 미레. 자, 다시 또 이제 원상 돌아가서 솔 솔 도 솔 도레미 미 솔 라 도 나 솔 미 미 미레 미레 도라 솔 라레. 자, 코다 왔습니다. 자, 마지막 줄로 내려갑니다. 자, 왔습니다. 여기 보면 라레 도. 자, 다섯 박을 도를 불어주고 어또 미솔 라라까지 오고 솔라 잡아주시고 레를 좀 이렇게 감정 처리해 주시고 라레 라레 도. 자, 이렇게 도미솔 라라 솔 라레 잡아주시고 라레 도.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악보를 풀어보았습니다.
자, 구름 같은 인생 공부가 좀 되셨나요? 어, 감정 처리를 해야 되는 노래이다 보니까 조금 어렵다는 생각도 듭니다. 저도. 자, 그러니까 시간을 두고 계속 반복 연습을 많이 하면은 좋겠죠. 어, 어, 구름 같은 내 인생 바람이 부는 대로 흘러가네. 자, 연주도 우리가 이렇게 구름이 흘러가듯 좀 뭉글뭉글한 그런 느낌. 아, 아 이것이 이런 거 세상이 말인가. 자, 그래도 세상이 살만한 세상이죠. 아직까지는 우리가 아, 노력하고 열심히 또 어, 살면은 또 항상 어, 행복이 오고 또 즐거움이 있습니다. 자, 구름 같은 인생. 자, 슬로우 고고니까 어, 처지지 않도록 그래도 좀 뭉글뭉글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자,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또 풀어보고 또 부족하다 싶으면 다음 한 번 더 하고 이렇게 하도록 하면 되니까, 자, 용기 가지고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구름 같은 인생, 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공부하시고 마지막 가실 때는 출석 체크. 출석했습니다. 공부했습니다. 자, 찍어주시고 가십시오. 자, 오늘도 어, 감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